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일로 우리 일로 일로. 자, 자, 넣고 한 손으로 한 필요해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언니는 지금 연습할 때는 일곱 개, 여덟 개 차다가 도전만. 인삼연구회 심우일 회장님을 모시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연천군 인삼연구회장 심우일입니다. 연천군을 홍보하고 연천군을 대한민국 일 등의 도시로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이러한 그 어려움을 꿋꿋이 인내하시면서 우리 인삼을 그 만들어 가시는 우리 인삼 연구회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다시 한번 인삼축제 축하드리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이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우리 연천군에서 생산되는 연천 인삼이 최고입니다. 경기도 최고 석학 우리 김한철 교수님께서 오셨으니까 널리 우리 연천 인삼 좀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연천 인삼 많이 사가셔가지고 좋은 효능 보시고 또 많이 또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천 고려인삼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회장님의 우렁찬
지금처럼 잘 해주시고 있고 일단은 목욕탕 좀 해줬으면 좋.
목욕탕 나왔습니다. <laughs> 아.
소중한 내 생각으로 우리 그들여보내. 하늘에 꽃을 보여주며 나의 특별한 우연히 만나.